잘 듣는 회원님들 안녕하세요. 말 많은 소녀입니다. <laughs> 지난주에는 우리가 커리어 특집, 그러니까 커리어 관련된 영상들 모아가지고 한 시간 넘게 귀에 피가 질질 흐르도록 좀 약간 지겹게 한번 만나봤어요. 사실 이제 저와 보리 십이월이 되고 십이월도 한 이, 삼 주밖에 남지 않았다. 요걸 이제 깨달으면서 또 그 자검의 시간에 들어갔어요. 자기 검열의 시간. 근데 이제 또 자기 검열이라고 하면 너무 또 자조적인 느낌이 있으니까 우리 자기 검사의 시간이라고 이렇게 할게요. 일 년 동안 굉장히 어, 숨가쁘게 이렇게 달려왔잖아요. 숨가쁜 건 내 느낌, 제 느낌이잖아요. 실제로 내가 뭘 했나, 이 숫자적인 어떤 변화가 있었나, 뭐 어떤 성장이 있었나, 이거를 저는 십이월에는 꼭 되짚어 봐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. 자기를 항상 좀 직시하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, 자기 객관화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말 많은 소녀 여러 에피소드를 통해서 이렇게 같이 나누고 있고, 저도 그래요. 스스로 너무 불쌍해하지 않고 또 스스로 너무 자만하지 않으려면 내가 어떤 위치인지를 항상 이렇게 좀 체크를 하면서 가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이게 가장 하기 좋은 시기가 십이월 아니겠어요? 다이어리도 또 새로 샀고 하니까 <laughs> 이럴 때 이제 또 점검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어, 좀 오늘은 스스로에게 좀 회초리를 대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아요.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불행했을 때와 행복했을 때가 있잖아요. 근데 불행했을 때 왜 불행했는지를 생각해보면은 이게 결국에는 내가 뭔가 가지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거를 도저히 가질 수가 없을 것 같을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저는 불행이 찾아오는 것 같더라고요. 반대로 내가 뭘 딱 가지고 싶은 욕망이 생겼어요. 뭔가 이루고 싶은 목표가 생겼는데 좀만 노력하면은 가질 수 있겠다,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불행할 게 뭐가 있어. 그냥 그때부터는 목표가 생긴 거죠. 오히려 삶에 뭔가 어떤 동기부여가 되고 의욕이 생기는 거잖아요. 그런데 뭔가 하고 싶은데 안 되니까 막 되게 짜증이 나고 뭔가 불행하고 내 처지가 좀 이렇게 막 안 좋게 느껴지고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. 딱 적합한 예시가 없는데 이런 꿈 같은 거나 목표에서도 그런 경우가 되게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일 년 안에 뭐 고시 붙기, 일 년 안에 수능 공부 다시 해서 의대 가기. 물론 이제 초인적인 어떤 힘이 발휘가 된다면 못할 것도 없지만 내 무의식에서는 넌 안 돼 인간아, 이걸 알고 있잖아요. 그래서 내가 원하는 목표가 있을 때 이게 좀 수월하게 내 손에 안 들어오겠다 싶으면은 보통 선택을 두 가지를 하죠. 포기를 깨끗하게 하던가 아니면은 더 열심히 하든가. 포기를 깨끗이 하는 쪽의 사람들은 오히려 저는 행복한 성격의 사람들이라고 <laughs> 생각해요. 아, 안 되는구나. 자기 객관화가 굉장히 잘 되는 거죠. 나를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다른 되는 걸 찾아보자. 다른 가질 수 있는 걸 욕심내보자. 이렇게 목표를 이렇게 좀 변경해가는 사람들인데, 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그렇지 않죠. 더러운 욕심을 <laughs> 버리지 못하잖아요. 그리고 계속 이제 갖지 못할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또 열심히만 하면 가질 수도 있을 것에 대해서 되게 욕심을 안 내려놓는데, 저도 물론 그런 후자의 사람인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럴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죠? 열심히 하면 되는 거예요. 그쵸?
갖고 싶은데 어쩌겠어. 포기를 깨끗하게 할 거면 하든가. 진짜 원하는 게 있고 그게 진짜 포기가 안 되면 열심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이걸 진짜 내가 하고 싶고 진짜 원하는 일이면 강한 동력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열심히 할 의지랑 힘이 따라오더라고요. 자연스럽게. 내가 막 억지스럽게 그거 힘을 어디서 끌어오고 동기부여를 막 하지 않아도 너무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이게 무의식에서 진짜 이게 내가 원하는 게 아니었을 경우 이런 힘이 잘 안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뭔가를 열심히 하는데 자꾸만 좀 뭔가 동력이 딸린다, 동기부여가 잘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목표를 좀 다시 좀 재점검을 해봐요. 이거 진짜 내가 원하는 거 맞나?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은가? 하고요. 우리는 너무 주변 영향을 많이 받잖아요. 내가 안 원하는데 내가 원한다고 착각하는 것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. 나는 그렇게 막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는 생각도 안 들고 필요를 못 느끼는데 그냥 주변에서 아, 막 건강해야 되고 막 바디 프로필 찍어야 되고 다 그렇게 해야 자기 관리 잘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인 것처럼 얘기를 하니까 어, 나도 그냥 한번 던져보는 거예요. 진짜 원해서 하는 사람에 비해 그런 동력이 생길 수가 있을까요? 저는 아니라고 봐요. 또 그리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, 저는 하기 싫은 일이 있으면은 자꾸 핑계가 생기더라고요. 하, 자꾸 머리가 아파. 자꾸 배가 아파. 그럴 때 있어 진짜. 뭔가 해야 되거나 어떤 사람 특히 만나야 되는데 머리가 아프고 배가 아프고 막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안 만나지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, 아 이걸 해야 되는데 자꾸 부모님이 막 반대를 해. 아니 부모님이 먹지 말라는 엽떡은 그렇게 잘 시켜 먹으면서 반대하는 목소리가 막 크게 들리고 이런다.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핑계가 자꾸 생긴다. 그럼 그 일은 나랑 좀 안 맞는 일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꾸 핑계가 생기는 일은 그 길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게 좋다, 이런 생각이 또 드네요. 목표가 생겼을 때 그걸 이루고자 했을 때 이제 누군가는 삶에서 굉장히 집중하고 몰입하는 시간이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저도 그런 시간이 분명히 있었어요. 그때 제가 되게 일이 안 풀릴 때는 저는 진짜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야, 다 까놓고 솔직히 얘기해봐. 너 이거 진짜 원하는 거 맞아? 왜냐면 앞서 말한 것처럼 내가 진짜 원하지 않는 거를 잘 하려고 해봤자 이게 실력이 상승되는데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만약에 no라는 대답이 나오면 저는 이제 좀 과감하게 포기를 하는 편이고요. 그리고 만약에 거기에서 어 맞아, 나 이거 진짜 원하는데 왜 안 되지? 라는 대답이 나온다면 두 번째 질문을 해요. 너 진짜 열심히 한 거 맞아? 보통 그러면 이제 아닐 때가 <laughs> 많아요. 안 되는 이유는 그거잖아요. 그게 될 만큼 충분히 열심히 하지 않았거나 그게 될 만큼 충분히 열심히 오래 하지 않았거나 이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어떤 목표가 있는데 자꾸 그게 이루어지지 않고 뭔가 자꾸 걸림돌이 생기고 힘이 좀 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 두 가지를 한번 스스로 좀 질문을 해보시면 어느 정도 이 길을 계속 가야 하는 길인지 우회를 하거나 아니면은 좀 포기를 해야 되는 길인지 그게 좀 답이 나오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진짜 열심히 하는 게 뭔지에 대해서 좀 이제 생각을 해볼게요. 뭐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 열심히 안 사는 사람이 있어요? 진짜 다들 열심히 사는 것 같아요. 저도 나름 열심히 산다고 생각을 하는데도 평범해도 못 미칠 정도로 진짜 하루하루 숨가쁘게 열심히 사는 사람들 너무 많아요. 제가 막 취준을 되게 오랫동안 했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취준을 거의 대학교 삼 학년 때부터 취업 공부 준비를 하는데 어, 원하는 회사에 갈 때까지는 오 년 정도가 걸렸단 말이에요. 저는 이 막판에 가서는 무슨 생각이 많이 들었냐면요. 아, 헛짓거리를 했구나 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어요. 물론 이때 뭐 토익 공부도 하고 뭐 점수도 만들어 놓고 연습도 하고 조용히 실력을 쌓아가는 시간일 수도 있었겠지만, 그때 제가 취업을 하기 위해서 필요했던 거는 안정적인 실력이 아니라 취업을 하기 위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일이었어요. 근데 저는 이거를, 이 본질을 파악하지 못하고 어, 너무 먼 곳을 보면서 그냥 차곡차곡 차곡 하루하루 그냥 열심히 그냥 말 그대로 성실하게 태스크를 지우면서 살아갔을 뿐인 거예요. 그러니까 지름길이라든가 다른 방법이 있는데 그냥 정말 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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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는 느낌이 이 취직할 때쯤 딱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깨닫고 나서는 정말 취직이 됐어요. 신기하게도. 나는 지금 열심히 한다고 나를 스스로 위로하고 자기 효능감을 느끼고 내가 오늘 하루를 알차게 살았네, 그러니까 난 잘 될 거야, 이렇게 허황된 믿음을 가지고 이거를 열심으로 착각하지 않았는지 스스로를 저 되게 많이 되돌아보게 되더라고요. 취직을 좀 빨리 하고, 비교적 빨리 하고, 그리고 취직해서도 되게 자기 일을 잘 해나가는 그런 또 동료들이 있었단 말이에요. 뭐 저와 같은 분야에 있는 사람들밖에 좀 볼 수 없잖아요. 근데 이제 그런 친구들을 보면 사실 그 친구들은 열심히 안 한 친구는 없어요. 다들 열심히는 했는데 열심히 하는 거 플러스 자기가 어떤 면을 어필을 해야 되고 어떤 면이 있어야 지금 이 취직이라는 관문을 빨리 넘을 수 있는지를 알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본질을 알고 진짜 중요하고 급한 거, 그거를 먼저 해결을 하려고 노력을 했던 사람들인 건 거예요. 그러니까 머리가 좋은 거지. 이렇게 나무만 보면서 가면 안 돼. 이렇게 숲을 봐야, 미로에 갇혀서도 이렇게 큰 그림을 봐야, 이 전체 지도를 봐야 내가 빠져나갈 수 있는 길이 보이잖아요. 근데 눈앞에 있는 이 장애물만 막 계속 이렇게 헤치고 가다 보면은 잘못된 길로 갔다가 또 갔다가 또 갔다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이런 열심이라는 말을 정말 많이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보게 됐고, 그게 이제 올해의 어떤 퍼포먼스 이런 거를 제가 이렇게 봐도 그래요. 올해의 목표는 그냥 그거였어요. 제가 더 힘들지 않고, 그러니까 마음이든 몸이든 더 힘들지 않고 뭔가 해나갈 수 있는 좀 시스템을 구축하자라는 게 이제 목표였어가지고 그렇게 됐고, 말많은소녀 채널 잘 운영하기, 그리고 제가 이제 하고 있는 일들을 조금 시스템화 시키는 거, 일하는 나의 자세에 대한 변화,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내 스스로 되게 많이 좀 정리를 하는 이제 그런 것들에 많이 주력을 했는데, 그거 목표 세웠던 거는 좀 다 잘 이뤄간 것 같아요. 올해도 물론 이제 열심히 살았지만 사실 저는 작년, 재작년 더 몸이 갈려라 라고 일을 했었거든요. 더 열심히 했지만 사실 성과는 거의 비슷비슷했던 것 같고요. 너무 힘들어서 정신적, 신체적으로 너무 데미지를 많이 입었던 것과 지금 되게 쾌적하고 <laughs> 되게 좋고, 물론 지금도 이제 바쁘고 막 지치고 그럴 때가 있지만 제가 원하는 바는 더 잘 달성을 한 것 같은데 그 비밀이 거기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무작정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목표를 세우고 좀 덜 중요한 것들을 좀 쳐내고 더 중요한 거에 더 집중을 했던 거, 그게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. 근데 실제로 그게 제가 올해 가장 많이 깨달은 거예요. 아등바등 할 때랑 본질을 파악하고 핵심만 할 때랑 힘든 거는 두 배, 세 배가 아등바등 할 때가 더 힘든데 퍼포먼스는 차이가 없다. 내가 오늘 하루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피곤했다, 이꼴 열심이라고 생각을 하기보다는 어, 목표를 향해서 얼만큼 다가가고 있는지를 열심히 기준으로 세워보면 우리가 조금 더 서로 발전을 할 수 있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여러분도 솔직히 이제 넷플릭스랑 디즈니 플러스 이런 데 볼 것도 없잖아요. 다 봐가지고. 이럴 때 그냥 아이패드나 다이어리 새로 산 거 딱 펼쳐가지고 어, 내가 올해 잘한 거 못한 거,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좀 이런 거 한 번씩 써보면서 연말에는 사실 그런 거 해줘야 되거든요. 그리고 제가 무슨 책을 읽었는데 다이어리를 정리할 때는 두 가지를 쓰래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일기처럼 쓰는 거예요. 내가 뭐 느낀 거, 뭐 일어난 일 다 써요. 그리고 이 두 번째를 쓸 때는 거기에서 팩트만 뽑아서 쓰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생각보다 문제는 되게 크게 인식을 하고 있고 좋은 일은 되게 축소해서 인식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. 내 감정도 쏟아내는 것도 중요하니까 감정 플러스 있었던 일 쓰는 일기, 그리고 팩트만 뽑아서 쓰는 거, 이런 거 한번 해보세요. 이게 진짜 자기 개발에 저는 엄청 엄청 도움이 많이 되는 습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또 이렇게 말 많은 소녀 몰아보게 하면서 여러분들 내년은 진짜 목표를 향해서 힘들이지 않고 정확히 해야 할 것만 하면서 잘 달성하면서 가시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또 올해 제가 되게 반성되는 것 중에 하나는 교육비 지출이 거의 없었던 거예요. 제가 원래 뭐라도 배우거든요. 그러니까 하다못해 뭐 유화, 민화 이런 거 그림을 그리는 거를 배우던가 취미반을 듣든가 그 무슨 독립출판 클래스 이런 거 배웠었잖아.
응, 맞아.
내가 그냥 스스로 좀 위안을 하기 위해서라도 교육비 지출을 꼭 하는 편인데 올해는 일이 워낙 좀 바빴다 보니 그런 게 많이 없더라고요. 새로운 걸 봐야 또 뭔가 새로운 목표도 생기고 그렇잖아요. 그래서 좀 저한테 새로운 걸 열어주기 위해서 내년에는 책이든 뭐 강의든 이렇게 조금 교육비 지출을 좀 더 늘려보는 거, 그런 것도 목표로 하고 있어요.
내년에 뭐 배우고 싶으신 거 있어요?
난 언어를 좀 하나를 배우고 싶은데, 어, 그래?
저도요. 전 프랑스어.
어, 나도 부러워. 나 가벼운 학습지도 지금 보고 있어.
어, 저도요. 이거다. 결국 인스타 광고를 같이 보고.
<laughs> 맞아. 알고리즘의 노예들이야. 맞아. 제가 되게 좋아하는 파리세라라는 브이로그가 있는데 네, 그 채널 때문에 지금 파리에 너무 가고 싶고, 제가 또 원래 파리 올림픽 보러 가는 게 또 목표였거든요. 프랑스어를 되게 열심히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뭔가 이런 막 사대주의나 막 그런 뭐 에밀리 뭐 파리에 가다 막 이런 것 때문에 생긴 마음이 아니라 마케팅이나 아니면은 크리에이티브한 뭘 할 때 불어나 프랑스 문화 같은 거 빠질 수 없으니까 이제 그런 거 배우고 싶고, 또 하나 배우고 싶은 거는 올해 원래 배우고 싶어가지고 다 알아놨는데 못 배웠던 게 목공을 배우고 싶어요. 제가 뭐 가구를 만들 건 아니에요. 저는 가구 쇼핑을 좋아하지 가구 제작이나 디자인은 크게 관심이 없는데, 이게 제가 나중 나중 나중에 하고 싶은 일에 이 목공을 배워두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내년에 시간이 허락을 안 할 것 같긴 한데 허락을 한다면 이 목공 관련한 것도 좀 배우고 싶고요. 아, 그리고 우리 그래도 요즘 열심히 하는 거 있잖아. 우리 인테리어 공부는 되게 열심히 하잖아. 솔직히 하루에 다섯 시간 정도 쇼핑하잖아. <laughs> 쇼핑 리스트 제가 이렇게 정리해 놓은 거 있는데, 아마 여러분 제 노션 보면 놀라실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하고 싶다는 생각이 지금은 일단 들어요. 네, 우리 또 잘 듣는 회원님들도 연말에 또 내년 계획 잘 하시길 바라고요. 내년이 그거래. 호랑이띠래.
검은 호랑이.
어, 맞아. 그래서 내가 이거 입고 왔어. <laughs> 호랑이 내가 그렸어. <laughs> 그래서 십이월 내내 어, 말 많은 소녀와 함께 해주세요, 여러분. 그럼 잘 자요. 안녕.